안녕하세요. 저기 박약사입니다. 오늘 2월 28일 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내일만 장이 열리면 또 연휴가 들어가죠. 그래서 내일은 금요일이라 생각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대박님들 꼭 그걸 아시고, 제가 이제 오늘 수요일 날도 종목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도 한두 종목 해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해볼랍니다. 사실 오늘 요사이 대한민국 장의 흐름은 대형주들이 가는 장입니다. 대형주들 몇 개가 가는 장이고, 그 다음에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대형주들이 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반도체가 워낙 대한민국 지금 장을 주도하고 있고요. 오늘은 저 PBR 프로젝트, 저 PBR 주도의 대장주들, 삼성물산이라든가 삼성생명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오르면서 오늘 조금 더 말하자면 그 지수를 좀 끌어올렸어요. 자, 내일 또 외국인들이 그렇게 말하자면 국내 주식을 지금 대형주들을 말하자면 외국인들이 많이 끌어 잡아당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한번 해봤으면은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요사이는 대형주도 요사이는 5% 10%씩 막 팍팍 뛰거든요. 참 희한한 장입니다, 요새. 그러면서 개별 종목으로 말하자면 힘이 없는 종목들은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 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자면 끊을 때 끊을 자리에서는 팍팍 끊어버리고 그런 종목으로 잘못하면은 10% 20%씩 팍팍 떨어집니다. 자, 제가 요사이 뭐 떨어지는 종목들은 뭐 그렇다 치고, 요사이 우리 오늘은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한번 잠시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에코프로 BM이 결국은 코스피로 상장된다고, 코스피로 이전한다고 그래가지고 어제 시간 위에서 많이 올랐어요. 자, 이런 종목은 자, 오늘 지금 360만 주가 거래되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크게 밀렸어요. 이런 것은 내일은 더 밀릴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거래가 되고 360만 주 이상이 거래되면서 이런 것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 고점에서 저점에서 이런 것이 나오면은 괜찮아요. 근데 어느 정도 올라가지고 한 20, 30% 올라가지고 고점에서 이런 것이 나오면 꼭 다음날 뒤로 밀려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물량이 나왔다고 하는 것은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이 풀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안 달리고 딱 봉이, 양봉이 딱 서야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힘이 있는 건데 이것은 매도가 굉장히 압력이 세다는 얘기죠. 예. 참고하시고 내일장에서는 뒤로 밀릴 공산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QRT는 어저께 이게 24% 이상 올랐어요. QRT가 이 반도체 종목이죠. 근데 오늘 안 밀리고 옆으로 살짝 적은 거래량으로 쉬었다는 것은 한 번 더 이 주가가 갈 수 있다. 이런 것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또 한번 살짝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의 형태로 봐서는 지금도 계속 올라갈 수 있는 형태다. 다만 내일 수급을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오늘 보면은 이 수급도 만만치 않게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QRT 같은 경우는 좋은 종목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기술투자는 이것은 지금 결론적으로 봐서는 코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그래서 반감기도 있고, 사실은 이 코인의 대장주는 우리기술투자죠. 그래서 이 우리기술투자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수익이 빵빵하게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침에 시초가 매수 양봉 치면은 7, 8% 올라가면 매도. 왜 그러냐면 단기꾼들이 엄청 많거든요. 우리기술투자는. 그리고 거래량도 많고. 그래서 어제보다 적은 거래량이니까 내일은 이것보다 거래량이 적어버리면 못 올라가지만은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은 시간 외에서도 이 종목이 좀 오르고 있어요. 시간 외에서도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 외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터져버리면, 시간 외에서 대량 거래량이 지금 거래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게 아침에 높이 떠가지고 거기서 팔아먹고 음봉으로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예, 그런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내일은 내가 보면 까딱 잘못하다가는 아침에 높게 띄워놓고 음봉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침에 높게 10시까지는 음봉으로 안 빠지면은 다행이지만 음봉으로 빠져버리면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알았죠? 10시까지 이게 대량 거래된 종목들은 대부분 음봉으로 안 빠지면은 오후장에 올라갈 수 있지만 음봉으로 대부분 빠져버리면 그게 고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봉을 보면서 분봉 차트를 보면서 말하자면 음봉이냐 양봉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메드팩토. 메드팩토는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이건 뭐 보유자 영향이죠. 그 다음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내일 또 그렇게 만만하게 볼 주식은 아니에요. 현대차 조정시 매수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워낙 수급이 좋아요. 그리고 자동차의 그 대장격이니까. 삼성물산도 오늘 보면은 이렇게 이게 지금 저 PBR 정책주의 대장이죠. 그러니까 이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이 고점 테스트로 한번 갈 수가 있어요. 워낙 지금 외국인들이 뭐 한 달 내내 이게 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보시면서 매매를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그냥 고죽을 주식은 아니에요. 다시 한번 지금 여기서 고점 매도를 한 사람들은 여기서 저점 매수를 다시 한번 그냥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런 것들은 바로 죽질 않습니다. 예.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우리기술투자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런 것들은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바짝 터지면서 지금 시간에서 올라가니까 내일은 고점을 7, 8% 되면은 무조건 일단 매도를 한번 해봤다가 음봉이 안 나면 다시 재매수 할 망정 음봉으로 빠질 공산이 있어요. 이런 종목은. 자, 그리고 저번에 제가 그 말씀드린 종목 위주로 한번 일단 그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삼성생명을 오늘 매매를 했는데요. 이 삼성생명이 이 정도에서 끝날 줄 알았어요. 99,000원까지 이 정도는 끝날 줄 알았는데, 야, 정말 10만원이 넘어버리더라고요, 이게. 10만원이 넘으면서 10만 2,900원으로 끝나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제가 보니까, 이게 외국인이 한 달 내내 사요. 오늘 이제 연기금과 막 더불어서 사는 거예요, 이게. 근데 오늘 제가 이 종목을 매매하는데 이렇게 프로그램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정도에서는 뭐 좀 어느 정도 됐다 싶어서 매도를 해버리고 현금화를 했습니다. 내일 또 한번 봐야 될 종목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도 지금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예요. 알테오젠도 이 적은 거래량으로 올라가는 것 보면은 이 보통 종목이 아니에요. 이 알테오젠은요, 우리 대박클럽에서 지금 스윙 관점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그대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재는 지금 계속해서 고입니다. 내일 또 한번 점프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그때 음봉이 나면은 가다가 이 음봉은 하나의 정거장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음봉이 났으면 아주 좋았는데 오늘 양봉으로 뚫어버리니까 윗꼬리가 없는 양봉이에요. 굉장히 강한 겁니다. 이게 윗꼬리가 없는 양봉은 굉장히 강하니까 내일 또 한번 잘 봐야 되겠어요. 내일 또 만만치 않은 종목이에요. 이게 알테오젠이 지금 이 외국인들도 사고, 그 다음에 이 알테오젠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계속 돌아요. 예, 계속 들어옵니다. 프로그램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젬백스링크라고 있는데, 이 젬백스링크는 제가 이제 이 젬백스링크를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다가 위에서 거래가 안 돼 가지고 이 젬백스링크를 우리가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너무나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 장대 양봉으로. 그래서 일단 고점에서 매도를 수익실을 했고, 요것도 한번 고추고추식은 아닌데 이 거래가 완전히 안 터지기 때문에 조금은 더 두고 봐야 돼요. 내일 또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 그런 점을 양지하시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 거래가 이 거래량의 중간 정도만 위에서 이렇게 터지면 다시 한번 발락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을 보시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현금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내일 여러분들이 봐야 할 종목이 바로 이 반도체 종목에서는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 그 이오테크닉스가 그 코스닥 대형주죠. 말하자면 반도체 섹터인데 재무구조가 초우량이에요, 이게. 그래서 레이저 커팅 장비와 레이저 커팅 장비를 국산화 해가지고 실적이 대폭 예상되고, 그루밍 장비, 스텔스 다이빙 장비, 이런 그 장비 회사죠. 이게 이오테크닉스가 대한민국의 장비의 최고봉인 회사가 이오테크닉스입니다. 근데 이게 이오테크닉스는 지금 많이 못 올랐어요. 예, 그동안에. 예, 이 반도체 종목이 한 달 넘게 이게 계속 옆으로 쉬다가 고개를 쳐들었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조정을 받았던 이 상층부의 조정을 받던 종목은 우회로 틀으면 이것이 한번 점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오늘 그 외국인들도 이게 꾸준히 사는데 오늘은 연기금까지 사러 들어왔으니까 보시고, 또 하나는 이게 프로그램 매수가 꾸준하게 들어와요. 예, 이오테크닉스가. 그래서 나름대로는 이게 힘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일 또 한번 반도체 종목에서 보려면은 이 지금 실적이 엄청 좋고 초우량 기업이고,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어떨까 해서 오늘 이오테크닉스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알테오젠, 두 번째로는 이 알테오젠을 말씀드리는데요. 알테오젠은 면역항암제 키트루다의 그 알테오젠 기술 적용으로 독점 계약을 지금 했죠. 그래서 이 종목이 결론적으로는 그 가치를 재평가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모 증권사에서는 엄청난 그 목표가도 제시했습니다만은 그런 건 그렇고, 어쨌든 수급에서 보면은 이 알테오젠이 지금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하나의 정거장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가다가 정거장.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알테오젠은 내일 또 한번 매매를 신나게 해볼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셨죠? 우리 뭐 대박클럽에서 스윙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지금 매수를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아시고, 내일 또 대형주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한번 매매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알테오젠, 뭐 이런 종목 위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고, 삼성물산, 현대차, 이런 종목도 눈여겨 한번 보였으면 해요. 요새는 대형주 쪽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안전하고 쉽게 5에서 10% 정도는 거뜬히 먹을 수 있는 장이니까 그런 점을, 요새는 외국인들 장이에요. 외국인들. 그렇게 아시고, 그리고요, 저희 대박클럽에 요사이 많은 분들이 이 전화도 주시고 또 대박클럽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정말로 감사할 따름이죠. 요사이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그 선호주로 큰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하루에 적절히 수익이 나는 장이니만큼 금액이 크신 분들도 우리 대박클럽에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단기 종목과 스윙 관점으로 바라보는 종목을 병행해서 저희가 매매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내일은 특히 이오테크닉스, 이 알테오젠, 이런 종목에 한번 초점을 맞추면서 매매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